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오늘 약속한 대로 화분 방송을 하는데요. 또 너무 늦었죠. 오후밤중에 또 나타났습니다. 하루가 왜 이렇게 짧은지 파닥파닥 시간이 너무나 빨리 가다 보니까 해야 할 일은 무수히 많은데 시간이 빠르다 보니까 항상 이 늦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화분 기다렸죠. 자, 기다린 만큼 보람된 가격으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화분을 저렴이 낸다고 여러분들께서 또 많이 주문을 할까 무척이나 걱정이 됩니다. 그 거짓말인지 알죠? 자, 가격만큼 좋은 품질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니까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며칠입니까? 자, 오늘 7월 10일 자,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바쁘다고 급조하다 보니까 지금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7월 10일 화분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저 오늘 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또 숨도 쉬지 않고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7cm 분이고요. 공방분 높이는 7cm. 자, 1번 3종에 35,000원입니다. 하나에 14,000원씩 하는 그런 공방분입니다. 참고하시고요. 1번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자, 2번. 자, 2번은 제가 요렇게 보시면은 고추잠자리. 자, 고추잠자리가 곧 돌아오죠. 그리고 요렇게 살포시 날아가는 나비 형상이 너무나 예뻐서 요렇게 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너무 가볍고 정말 가벼워요. 우리가 신발 안 신는 것 같은 거 신고 돌아다니면 발 아픈지도 모르죠. 이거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이렇게 알다시피, 자, 이거 26,000원씩인가? 26,000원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최대한 가격을 낮춘 가격이 솔직히 5만원 밖에 드릴 수 없는 사정. 공방분은 제가 할인폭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5만원까지 드리고요. 너무나 예쁘죠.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자, 9cm짜리 제일 기본적인 사이즈인 것 같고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자, 9cm입니다. 자, 2번 공방분 너무나 가벼운 공방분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자, 3번부터는 여러분들 자, 음내분 치고는 최저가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3번 가격은 58,000원. 자, 노란색이 너무너무 예쁘죠. 자, 노란색이 너무나 너무나 예쁜, 확실히 조금 고급져 보인 거는 사실입니다. 자, 이 3번 음내분 2종을 58,000원에 드리고요. 자, 사이즈는 자, 10.5cm까지 가나 봅니다. 자, 3번 음내분 2종에 58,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4번. 보는 사람마다 다 이쁘다고 난리도 아닙니다. 너무 예쁘죠? 자, 2번 홍조분 신상인데요. 코발트색으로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는 자, 15cm, 높이는 자, 14cm. 자, 4번 홍저분을 2종을 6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4번이었고요. 자, 5번, 6번은 제가 오늘 자, 공방분 빅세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원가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5번, 6번 가격은 59,000원까지 가겠습니다. 자, 하나에 65,000원짜리인데 59,000원까지. 자, 10cm고요. 높이는 12cm. 자, 5번은 59,000원, 6번도 59,000원이었습니다. 자, 7번 읍내분 3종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둥그스러운 화분만 있으면은 포인트가 이 롱분을 가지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롱분도 이렇게 3종으로 묶어봤고요. 자, 요렇게 롱분은 9.5cm, 높이는 12cm. 자, 넓은 분은 10.5cm, 높이는 10cm. 요렇게 해서 7번 3종 읍내분을 84,000원 가겠습니다. 자, 8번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읍내분. 자, 2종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는 10.5cm. 8번 읍내분 2종에 58,000원이었습니다. 자, 9번도 요렇게 4종으로 건의분 4종입니다. 가격은 16,000원. 완전 앙증맞고 사이즈 좋아요. 8cm나 되고요. 높이는 9cm. 9번 4종의 가격은 16,000원이었습니다. 자, 10번 공방분 2종입니다. 공방분 2종의 가격은 28,000원. 사이즈는 10cm, 높이는 10cm, 10번 공방분 28,000원이었습니다. 자, 11번 마리아분 2종입니다. 가격은 48,000원. 너무너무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예쁘죠? 이거 5만원 넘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9cm고요. 높이는 10cm. 자, 11번 가격은 48,000원이었습니다. 자, 12번. 와우! 너무 귀엽죠? 자, 오리가 스카프를 메고 참 너무나 깜찍한 오리 세트. 여기다 무엇 심을까 너무너무 귀엽죠? 완전 이렇게 다리도 봐요. 엄청 예쁘죠? 요즘에 떠오르는 화분이랍니다. 너무나 깜찍한 그런 화분. 자, 공방 오리 화분입니다. 자, 넓이는 8cm, 높이는 7cm. 자, 사이즈도 아주 좋죠. 자, 12번, 13번, 14번 색깔만 고르시면 되고요. 개당 가격은 22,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존. 자, 포인트존인데요. 아무리 바빠도 이 포인트존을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자, 요즘 장마철입니다. 요즘 고무신 신고 다니시면 비 새요. 자, 그래서 장화 하나 준비하시라고 제가 오늘은 장화를 준비했습니다. 자, 장화 신고 우리 장마 오는 비 대비합시다. 자, 다육이도 여기다 롱분에다 심어주면 훨씬 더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15번 요게 장화 신발인데요. 자, 사이즈는 7cm, 높이는 9cm, 사이즈 좋죠. 자, 15번, 16번, 17번, 18번, 0번. 자, 0번은 또 우리 언니가 하도 성질이 급해서 이거 안 붙인다고 안 붙인다고 하더만은 번호를 또 깜빡 빼먹고는 본인이 이렇게 0번 만들어서 붙여줬어요. <laughs> 자, 항상 실수가 뒤따라야지 저를 서포트해주는 언니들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렇게 신발 세트가, 자, 장마를 준비하는 신발 세트가 가격을 13,000원 완전 저렴해 드리죠. 자, 요렇게 예쁜 깜찍한 장화 신상을 오늘 세트당 13,000원에 드리니 빨리 연락들 주시기 바랍니다. 자, 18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19번. 자, 19번에 코발트색. 저는 이 화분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수목분. 자, 수목분 18cm 그리고 16cm 사이즈 좋죠. 자, 19번 수목분 2종을 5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19번이었고요. 자, 20번 3종입니다. 3종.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자, 너무나 예쁜 색깔로 꾸며봤고요. 자, 20번 사이즈도 금방 말씀드렸죠. 이 아이는 18cm고 이 아이는 19cm입니다. 요렇게 해서 20번 3종에 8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21번 수목분 2종. 자, 2종의 사이즈는 자, 15cm. 가격은 수목분 2종에 21번 5만원이었습니다. 자, 22번 공방분 2종인데요. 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공방분을 좋아합니다. 자, 겨우 한 세트밖에 구하지 못한 공방분 2종 가격은 39,000원. 사이즈도 좋으면서 12cm나 되면서 높이는 12cm. 자, 22번 공방분 39,000원이었습니다. 자, 23번 오늘 마리아분 특집전입니다. 자, 마리아분 특집전답게 가격을 저렴히 드리고요. 자, 물구멍 한번 보세요. 시원스럽습니다. 자, 뻥 뚫린 기분이 아주 시원스럽죠. 자, 요런 물구멍이 아주 잘 숨 쉴 것 같은 구멍 속에서 사이즈는 10cm, 높이는 12cm. 자, 마리아분 신상 4종에 85,000원까지 드리고요. 자, 24번도 동일합니다. 특가 세일로 4종에 85,000원. 자, 색깔 너무너무 이쁘죠. 아무 번호나 선택해도 너무나 사이즈 좋고 물구멍 좋고 가격 좋고, 자, 퍼펙트한 마리화분 가격을 85,000원까지 드리고요. 자, 25번 읍내분. 자, 하얀색으로 너무너무 예쁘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자, 3종에 84,000원 드린데 어떠세요? 이쁘죠? 자, 사이즈 좋고, 사이즈 이 아이는 9.5cm, 자, 요거는 10.5cm, 높이는 하나는 11cm, 하나는 10cm, 요렇게 해서 25번 읍내분 가격은 84,000원. 26번은 레드색으로 준비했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84,000원. 27번 뽀글이 2종을, 자, 5만원에 넘어가는 뽀글이 2종을 가격 45,000원까지 드릴게요. 자, 이거는 수목, 갑자기 왜 이렇게 들꽃분입니다. 자, 15cm, 그리고 높이는 11cm, 27번 가격은 45,000원이었습니다. 자, 28번 마리아분, 요거는 딱 한 세트밖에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너무너무 예쁜데 색깔이 예쁜 게 없어서 딱 한 세트만 준비했고요. 28번은 3종을 가격 74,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9.5cm, 높이는 13cm, 28번 가격을 74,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29번은 높이, 자, 롱분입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23cm, 넓이는 13cm, 29번 완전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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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e 2종의 가격을 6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29번이었고요. 30번, 요즘에 이런 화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이런 롱분을. 자, 보시면은 21cm, 넓이는 17cm, 그리고 진열할 때 여기가 좁다 보니까 자리 차지가 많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롱분을 많이 찾는답니다. 위에서는 자리가 넓어져도 상관없고 아래에서 이렇게 좁으니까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자, 요렇게 해서 30번 2종의 가격을 4만원 드리겠습니다. 완전 저렴하죠? 자, 30번 가격은 4만원이었습니다. 31번 공방분 3종입니다. 3종 45,000원. 자, 45,000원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가격 비싼지 모르실 겁니다. 이거 6만원짜리예요. 6만원. 자, 17cm, 높이는 14cm. 자, 6만원짜리 가격을 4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31번 실용적인 화분이죠. 가격을 45,000원. 32번 건입은 3종입니다. 3종. 자, 낮은 아이 하나, 높은 아이 2개. 요렇게 해서 3종에. 자, 사이즈는 12cm, 11cm. 자, 높이는 하나는 11cm, 하나는 13cm. 좋죠? 사이즈 좋죠? 가격도 좋아요. 32번 가격을 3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33번 캔디분. 자, 캔디분 5종입니다. 자, 5종의 가격을 6만원까지 드려보겠습니다. 더 이하로는 도저히 안 돼요. 제가 남지가 않아요. 자, 8cm고요. 높이는 10cm. 자, 33번 5종의 가격은 6만원. 6만원도 정말 저렴히 드린다는 사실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3번 가격은 6만원이었습니다.
34번 수목분 5종인데요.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자, 이런 색깔을 좋아하는데 제가 물건이 없더라고요. 너무 아쉬웠어요. 자, 그렇게 해서 5종으로 묶어봤고요. 가격은 22,000원. 자, 이거는 큰 사이즈는 9cm, 작은 사이즈는 7cm 이렇게 해서 34번 5종에 22,000원. 35번은 자, 4종에 18,000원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35번 4종에 18,000원 들어가겠습니다. 자, 36번. 자, 36번 요렇게 2종에, 자, 2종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공방분 2종에, 자, 높이는 13cm, 넓이는 자, 9.5cm. 36번 가격은 28,000원이었습니다. 37번 28,000원입니다. 이 색깔만 고르시면 됩니다. 37번 공방분 2종에 28,000원이었습니다. 자, 38번 대박! 대박 좋은 사이즈. 가격은 더 대박, 색깔은 더더욱 이쁘죠. 자, 5종 칼라로 준비했고요. 자, 사이즈는 12cm나 되고요. 높이는 12cm. 자, 38번 공방분 5종의 가격을 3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39번 롱분입니다. 롱분 정말 쓰임새 좋죠. 15cm, 넓이는 8cm. 39번 3종에 29,000원. 자, 40번 3종의 가격은 29,000원. 자, 41번 유유 화분도 바겐세일 3종에 62,000원입니다. 자, 62,000원이요. 자, 사이즈는 14cm, 높이는 11cm. 저는 유유 공방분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자, 유유 공방분 3종에 62,000원이었습니다. 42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42번 3종에 정말 쓰임새 좋은 화분이죠. 10cm 짜리고요. 42번은 3종에 21,000원. 자, 43번은 4종에 너무너무 예쁘죠. 참 너무너무 예뻐요. 자, 모양이 너무 예뻐. 그리고 43번은 4종에 27,000원이었습니다. 44번도 가격은 27,000원이었습니다. 45번 양이분. 자, 개당 26,000원짜리를 자, 요렇게밖에 없어서 26,000원짜리를 자, 여러분들 78,000원짜리를 60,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60,000원. 자, 딱 한 세트밖에 없는 사이즈 좋은 14번 14cm. 자, 양이분 3종을 60,000원에 드리고요. 자, 46번도 자, 46번도 자, 78,000원짜리를 딱 한 세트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양이분 완전 저렴이 이것밖에 이제 없어요. 11.5cm, 높이는 12cm. 자, 46번 양이분 3종을 가격 46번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47번 공방분 3종입니다. 공방분 3종 가격은 4만원. 3종에 4만원. 사이즈는 10cm. 47번 가격은 4만원이었습니다. 자, 48번부터는 여러분들 자, 세트로 가겠습니다. 제가 한 세트만 제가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48번. 자, 사이즈가 10cm, 높이는 12cm. 여러분들은 자, 색깔만 고르시면 되는데요. 눈 감고 찍으셔도 돼요. 제가 박스 뒤져 뒤져 뒤져서 예쁘고 컬러감이 산뜻하고 세트가 어울렸을 때 그리고 다육이를 심었을 때 어울릴 수 있는 아이로 선택했기 때문에 번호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자, 48번 가격도 착하게 3만원입니다. 48번 3만원, 49번 3만원. 자, 50번 가격은 3만원, 51번도 동일하게 3만원. 자, 52번도 아유, 52번도 가격은 3만원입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우리 또 언니들이 이거를 또 아유 헷갈렸네요. 잠시만요. 요렇게 바꿀게요. 자, 요렇게 그럼 어떻게 되지? 요렇게. 아, 죄송합니다. 꼭 생방송 보는 것 같죠? 자, 52번은 요렇게 세트입니다. 우리 언니들이 감각이 없어요. 보면은 좀 둔해요. 그래서 요런 세트 구성을 잘 못해요. 자, 52번이 3만원. 48번은 요 세트입니다. 가격은 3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48번, 49번 요렇게 제가 단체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자, 53번. 자, 공방분 3종입니다. 3종. 요렇게 꽃 화분인데요. 꽃 화분 공방분. 자, 사이즈가 8cm나 돼요. 엄청 좋지 않아요? 자, 53번 3종에 21,000원. 그리고 54번은 4종입니다. 4종. 자, 동일합니다. 자, 동일한 8cm, 높이는 9cm. 54번 가격은 4종에 28,000원. 55번도 요렇게 깜찍한, 자, 깜찍한 아이를 55번 4종에 28,000원. 56번, 자, 56번도 요렇게, 자, 4종의 가격은 28,000원이었습니다. 자, 엄청 깜찍한 세트죠, 여러분들. 자, 56번까지였고요. 자, 57번은 여러분들 너무나 실용적인 세트로 구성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롱분 꼭 필요해요. 자, 요런 화분 꼭 필요해서 두 개 넣었고요. 높이가 17cm, 자, 넓이는 11cm, 그리고 요 화분은 15cm, 높이는 12cm. 너무 구성 좋죠. 가격은 더 좋아요. 57번 4종에 38,000원입니다. 자, 오늘 화분도 역시나 퍼펙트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자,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이 가격 절대 못 사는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요. 색감도 일일이 제가 너무나 예쁜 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실물이 더 이뻐요. 우리 매니아님 세팅하니까 난리가 아니에요. 너무너무 예쁘다고. 자, 58번 실용적이고 깜찍하고 어여쁜 서인경분 시리즈로 가보겠습니다. 자, 5종 75,000원짜리를 자, 10cm. 높이는 10cm. 자, 75,000원짜리를 58번 64,000원에 가고요. 자, 번호 선택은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정말 뭐 다 한꺼번에 하셔도 될 만큼 너무 예쁜 세트입니다. 자, 58번 가격은 64,000원. 자, 59번도 가격은 64,000원. 60번도 가격은 64,000원. 자, 61번도 가격은 64,000원. 62번도 가격은 64,000원. 어느 거 하나 색깔이 빠지는 색이 하나도 없어요. 보세요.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 싸우지 마시라고 진짜 예쁜 컬러로만 준비했고요. 가격은 최저가로 도전합니다. 자, 가격 64,000원짜리 5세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울지 마시고 있을 때 얼른 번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63번은 딱 2세트 있습니다. 자, 63번, 64번 딱 2세트 있는데요. 자, 가격은 4종에 55,000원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12cm, 높이는 12cm. 자, 63번은 요렇게 55,000원. 그리고 64번도 요렇게 64번도 이쁘죠. 이거 브라운색 예뻐요. 여러분들 진짜 뭐 하나 흐트럼 없는 그런 서인경분 화분을 64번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서인경분 이 시리즈 얼른 득템하세요. 그리고 자, 마지막입니다. 정말 빠르게 가죠. 자, 마지막 세트들 남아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건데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오늘 이 화분을 예전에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요. 완전 특별 세일 숲 화분입니다. 숲 화분을 이 대형분을 완전 바겐 세일, 빅 세일로 이거 팔아서 저희 언니들 용돈 보너스 드릴랍니다. 저희 매장에 이게 재고가 있었는데요. 제가 심으려다가 아유, 깨진 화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거기에다가 다 여기 심을랍니다. 아까우니까. 이거 팔아서 저희 언니들 여름 휴가비 줄랍니다. 진짜 농담 아니에요. 자, 근데 우리 언니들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못 팔면 저 성을 갑니다. 이렇게 대형분을 가격 2종에 55,000원 갑니다. 눈 감고 찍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빨리 연락하셔야 돼요. 자, 기본 사이즈가 21cm, 높이는 17cm. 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숲 공방분, 공방분 화분, 숲 하면은 유명한 공방분인데요. 완전 바겐세일 두 개에 55,000원이라니까 여러분들 두 개. 자, 제가 목소리 높일만 하죠. 또 가뜩이나 시끄러운데. 자, 텐션 또 높아갑니다. 자, 65번 2종에 55,000원. 자, 66번, 66번은 좀 높이가 또 높아요. 자, 19cm, 넓이는 19cm. 자, 66번 2종에 55,000원. 자, 67번 여러분들 보통 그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다 못 재드려요. 자, 67번 가격은 55,000원. 자, 68번 2종의 가격은 58,000원. 68번. 자, 69번. 69번 가격은 55,000원. 자, 70번 사이즈 완전, 자, 사이즈도 좋고 한번 보실래요? 자, 그래도 재드려야 또 이거는 21cm, 높이는 22cm. 자, 20번 숲 공방분 가격은 55,000원. 자, 71번. 자, 71번 공방분 55,000원. 72번 공방분 55,000원. 자, 73번. 자, 73번 공방분 55,000원. 자, 여기까지입니다. 20cm, 높이는 19cm. 여러분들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죠? 요거 하나에 27,000원? 27,000원 정도. 이렇게 대형분, 공방분, 숲 공방분을 세상에. 자, 하나도 유약 처리가 안 돼서 너무나 좋죠. 자, 요런 공방분을, 자, 가격 55,000원 세트에. 자, 9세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74번 공방분입니다. 자, 74번 가볍고 수수한 공방분이죠. 사이즈는 10cm, 높이는 11cm. 74번 46,000원. 75번도 가격은 46,000원. 76번도 가격은 46,000원. 사이즈는 다 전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77번은 2종에 32,000원. 자, 78번은 요렇게 해서 3종에 이쁘죠? 수수해요. 그리고 가벼워요. 자, 롱분이고요. 9.5cm, 높이는 15cm, 요 아이는 10cm, 높이는 11cm. 78번 3종에 5만원. 자, 79번 사각분 2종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자, 가격은 진짜 착하게 드리고 있어요. 자, 12cm, 높이는 12cm. 79번 2종에 53,000원. 자, 80번 요렇게 4종에, 자, 4종인데요.
쓰임새 좋은 7cm짜리 화분하고 9cm짜리 화분 80번 4종에 43,000원 들어가겠습니다. 자, 81번 2종에, 자, 2종에 39,000원. 높이가 13cm, 넓이가 9cm. 81번 2종에 39,000원. 자, 82번 2종에 바겐세일 2종에 55,000원. 자, 넓이가 17cm, 13cm. 자, 82번 2종에 55,000원. 그리고 자, 이거는 이 락분은 여러분들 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정이 생겨서 오늘만 특가 세일 하니까 혹여 락분이 우리 누리다육에서 저렴이 내신다고 다른데 얘기하시면 아니 됩니다. 이거는 실은 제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행해 주는데요. 사정이 생겨서 저한테 부탁해서 제가 오늘 딱 요 아이들만 바겐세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3종이고요. 3종에 17cm, 그리고 높이가 17cm인데요. 83번 락분 3종에 75,000원이고요. 84번은 2종에 63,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36,000원짜리예요, 여러분들. 근데 사정이 생겨서 그럴 일이 있어서 오늘만 요 가격에 들어갑니다. 이분이 구입비보다 훨씬 저렴이 팔아달라고 해서 제가 솔직히 장사라는 게 기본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서 거절을 했는데 딱한 사정이 생겨서 제가 딱 두 세트만 오늘 방송에 올립니다. 20cm고요. 자, 높이는 15cm, 락분은 84번 63,000원에 갑니다. 제가 이렇게 흙사장님 자리를 이렇게 또 옮겼습니다. 이렇게 판매 다이를 또 옮겼는데요. 그래서 오늘 흙도 화분하고 같이 흙도 소개를 하려고 그랬더니 가격 표시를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흙을 소개를 해주기 위해서 화분 엄청 말을 빨리 했더니 이렇게 준비가 또 안 돼 있습니다. 제가 조만간 저희 세이크로바님의 명품 비빔밥을 같이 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많이 구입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이렇게 비벼놓은, 오늘 비벼놓은 같이 고실고실한 흙을 자, 10kg에 5kg에 10,000원에 드리고요. 요렇게 화산석도 5,000원에 드리고, 요즘 밑에 까는 거를 중간하고 이 대립 화산석으로 많이 해요. 가격은 5,000원이에요. 무거우신 분들은 요런 아이로 화산석으로 밑에 깔면 되시는데 5,000원이면 되고요. 이런 질석도 있고 훈탄도 있고 펄라이트도 있고 이 소리마사도 2,000원씩. 자, 깨끗하죠. 요런 거 2,000원씩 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대충 소개를 하지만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제가 시간 내서 세이크로바님의 명품 비빔밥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구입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시고 좋은 화분, 좋은 흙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